안녕하세요. N포 TV 취업 전문 채널 이실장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면접장에서 한 번쯤은 겪었을 그 순간, 바로 면접관이 예상치 못한 질문을 던졌을 때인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같은 질문은 준비되어 있었지만
당신이 만약 사과라면 왜 사과일까요?
라는 질문에 머릿속이 하얘지는 경험 정말 당황스러우셨죠? 저 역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첫 직장의 면접에서
요즘 관심 있는 산업 트렌드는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너무 긴장한 나머지 아무 말도 못했어요. 결국 죄송합니다. 생각이 잘 안 나네요. 라고 답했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저는 그 면접에서 합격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면접에서 말문이 막힌 건 단지 준비 부족 때문이 아닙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낯선 상황에 놓였을 때 뇌는 생존 모드로 전환돼서 얼음 같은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그럼에도 면접관들은 왜 그런 낯선 질문을 던질까요? 단지 정답을 원해서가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태도와 사고방식을 보기 위해서죠. 예를 들어서
자신을 동물에 비유한다면?
이런 질문에는 저는 개미라고 생각합니다. 성실하고 조직 내에서 자신의 역할을 충실해내는 스타일이기 때문입니다. 처럼 논리적으로 연결된 대답이 중요합니다. 만약 당황해서 말이 막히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질문이 흥미롭네요. 잠시 생각해도 괜찮을까요? 라고 말하는 것도 방법일 수가 있어요. 생각을 정리한 뒤에는 자신만의 경험과 연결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해요. 또는 지금 당장 떠오르진 않지만 어, 제 성향으로 빗대어서 말씀드리면 같은 방식으로 솔직하고 유연하게 접근하는 것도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면접은 순발력이 생명 아니야? 맞는 말 같지만 실제로 기업들은 단순히 말 잘하는 사람보다 자기 이해도, 커뮤니케이션 능력, 문제 해결 태도를 더 중요하게 봅니다. 결국 면접에서 중요한 건 정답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태도와 진심입니다. 말문이 막힌 그 순간도 태도 하나로 기회로 바꿀 수 있어요. 다음 면접에서 혹시나 머릿속이 하얘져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준비되어 있고 그 상황조차 매력적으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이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면접 준비 중에 친구에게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